십일월 넷째 주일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한 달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가 찾아오면요, 사람들은 저마다의 결심과 다짐을 하고 목표를 세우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대부분 이 목표를, 이 결심을 지키나요, 못 지키나요? 네, 못 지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할 때 세우셨던 다짐이나 목표, 결심 있으십니까? 다 이루셨나요? 네. <laughs> 영국의 심리학자 리차드 와이즈먼은요, 새해 결심의 팔십팔 퍼센트는 일주일 안에 사라진다, 실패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열 명 중에 아홉 명 가까이는요, 새해 결심을 실패한다라는 거죠. 이 새해 결심을 하고 목표를 세웠는데 실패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요, 현실적이지 않는 목표를 설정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운동기구를 하나 집에 샀어요. 집에서라도 조금 운동하기 위해서 운동기구를 구입했는데 목표를 제가 너무 높게 잡았어요. 몸은 유성훈인데 목표를 추성훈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제 운동기구가 어느 순간 빨래들이 걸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곳에 잘 올라가질 않습니다. 잘못된 목표 설정으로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부재하기 때문입니다. 목표를 세워놓고요, 그 목표를 이루고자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는 거예요. 막연하게 그냥 추성훈을 꿈꾸는 것입니다. 이 추성훈이 되기 위해서는 어, 한 번에 뭐 다섯 개씩, 어, 한 시간이라든지 삼십 분씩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목표를 추성훈으로 잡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될 일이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아직도 유성훈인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자기 객관화의 부족입니다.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에게는 굉장히 관대하죠. 나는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는 뭐든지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아, 또 과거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제가, 어, 지금도 젊지만 더 젊었을 때, 제가 이십 대 때만 해도요, 그 턱걸이 운동을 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한 번 하면 열 개에서 열두 개씩 제가 턱걸이를 했거든요. 그때는 지금보다도 또 더 날씬했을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운동기구를 사서요, 자기 객관화가 안 되는 그 상태에서 이십 대 때를 생각하고 하루에 한 번에 할 때 턱걸이 열 개씩 내가 다섯 세트는 꼭 한다 했는데 처음 올라갔는데 네 개 간신히 했어요. 안 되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저도 늙나 봐요. 자, <laughs> 저도 이제 한 달 후면요 앞자리가 바뀌어요. 그게 얼마나 설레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늙어간다는 생각에 네, 그게 참 즐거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도요 가장 가장 우리가 새해 결심을 한 것을 이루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앞으로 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이천이십육 년이 이르기 전까지 목표를 막 생각해요. 아, 이천이십육 년에는 영어 공부를 해야지, 다이어트를 해야지, 뭐 금연을 해야지, 운동을 해야지, 이런 목표를 세우는데 이 목표를 지금 하겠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언제 하겠다는 겁니까? 이천이십육 년이 땡 시작되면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안 될 것 같은데 새해에는 될 것 같은 거예요. 이상하죠? 이것을 시간 불일치 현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인슈타인은 말해요. 움직이지, 움직이기 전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오늘 우리들이요, 지금 하지 않으면요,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는 내일 앞으로도요, 우리는 우리의 결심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이천이십오 년의 이제 마지막과 또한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는 오늘, 바로 지금 행동하는 우리 영진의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바로 무엇을 행해야 될까요? 우리의 목표는 무엇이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떤 결심을 세우고 살아가야 될까요? 목표를 세우고 결심하는 이유는요, 이전의 나의 삶을 돌아보고 더 나은 방향, 더 좋은 방향으로 살아가고자 목표를 세우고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우리의 모습이요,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날마다 분별해야 되고요, 날마다 깨닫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날마다 새로워지도록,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도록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요, 잠시 잠깐 움직이지 않고 도태된다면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의 성도님들, 새해를 준비하는 오늘 우리들의 삶이요, 우리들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목표와 우리의 결심과 우리의 다짐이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재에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오늘 말씀의 배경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 한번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조금 길지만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까요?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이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어요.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레미야 시대 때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이제 이스라엘 이 민족을 다 무너뜨리겠다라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심판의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해서 그곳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포로 생활 칠십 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칠십 년의 시간이 차면요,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들의 고국으로, 그들의 나라로 돌이키게 하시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칠십 년이 찬 것입니다. 칠십 년이 차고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하나님께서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돌이키셔서 그 바벨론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바사왕 고레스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려보내면서 그들에게 주, 준 은혜가 또 하나 있는데, 너희들은 너희들의 하나님을 그곳에서 예배하라라고 말합니다. 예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그들의 너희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예배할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전을 건축할 재료들도요, 다 이스라엘 편으로 싸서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성전은 건축되지 않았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무너진 하나님의 그 성전이 있던 터에 가서요, 어떻게 하느냐? 어, 오늘 에스라 이 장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요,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 잘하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성전은 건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나 기쁜 나머지, 얼마나 행복한 나머지 성전 터에 가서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기쁘게 제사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우리 교회 어떤 집사님과 심방을 하는데 우리 집사님 딸이요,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 이제 이 딸이 초등학교 입학하는 걸 너무 기다렸다라는 거예요. 너무 설레서요, 초등학교 입학하는 날 엄마가 일어나기도 전에 혼자 일어나서 옷을 다 입고 가방을 메고 신발을 신고 현관 앞에 앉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얼마나 학교 가는 게 좋았으면 한 번도 가지 못한 거잖아요. 근데 어린 아이들에게 있어서 학교는요, 물론 다녀보면 또 다릅니다. 그런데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너무 설렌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친구들을 만나고 그곳에서 공부할 생각에 너무 기쁜 나머지 새벽부터 일어나서 준비했다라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칠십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성전은 없어요. 그런데 성전은 없는데 드디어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드릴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 나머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무너진 성전 터에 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스라 삼 장 삼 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곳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요, 규례대로 그들이 초막절을 지키고 많은 절기를 지키며 거룩한 하나님 앞에 번제와 또한 모든 예배를 하나님 앞에 기쁘게 드렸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에게 어려움도 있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물론 바사왕 고레스로 인해서 많은 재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어려웠느냐? 그들을 반대하는 대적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성전 건축을 반대하는 대적들로 인해서 성전 건축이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 제이 년까지 약 십육 년 동안 중단됩니다. 얼마나 꿈에 그리던 그 시간이었습니까? 그런데 그 시간이 중단된 거예요. 십육 년이나 중단됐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포기하지 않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요, 다시 은혜를 주시고 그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세요. 그리고 다리오 왕 제육 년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한 지 사 년 만에 성전을 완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뻤을까요? 어땠을까요? 그들의 감정 어땠을까요? 너무 행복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에스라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행하니. 아멘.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사로잡혔던 자들이 다 돌아와서 기쁘게 하나님 앞에 봉헌 예배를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칠십 년 만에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성전은 없었지만 기쁨으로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께 항상 아침과 저녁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전을 드디어 건축했고 다 함께 즐거움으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그들이 다시 이전에 지었던 죄로 돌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에스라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죄가 어떤 죄였는지 에스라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포로 생활을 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고난을 겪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였습니다. 그들이 이방 민족과 함께 살았고 이방 민족과 함께 통혼하였고 그들이 믿었던 우상을 숭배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그들의 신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까지 바벨론 포로 생활을 겪고 돌아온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 하나님의 성전을 그토록 다시 지으려고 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삶을 살지 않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하나님 성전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제사하면서 하나님과 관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사귐으로 나아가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그 아픔 겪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소망 가운데 행복과 기쁨 가운데 살아가겠다는 고백과 다짐과 결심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다시 예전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을 떠났던 그때로, 우상을 숭배하였던 그때로 돌아갑니다. 특정 어떤 한 사람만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한 이방의 민족들과 함께 섞여 살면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그들의 우상들을 숭배하면서 살아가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가증한 일, 이방의 우상을 숭배하는 일을 여전히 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통혼을 행하지 말라라고 말했어요. 이방의 민족과 섞여 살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요? 그들과 함께 섞여 살면 그들의 신, 그들의 우상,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이 분명 하나님을 떠날 것이 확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라 구 장 이 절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그들이 이방 민족들과 섞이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섞이다라는 이 히브리어의 의미를 보면요, 이방 사람들과 사귀기 위해서 이 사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 섞이다라는 의미가. 근데 이방 민족과 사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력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가 이 섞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좀 제가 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어, 네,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항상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네, 저는 항상 어, 어디에서 어떤 사역을 해도 참 열심히 사역했던 것 같아요. 아, 우리 영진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에서도 열심히 사역했는데 어, 그 결과가 이제 제 아내입니다. 왜냐? 제가 이전 사역지에서요, 너무 열심히 사역하니까 같이 사역하는 전도사님이 갑자기 어느 날, 목사님, 저에게 친한 누나가 있는데 우리 누나 한번 만나주시면 안 돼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자신에게 친한 누나를 소개시켜준다는 거를 거면 저를 좋게 본 거예요? 나쁘게 본 거예요? 네, 좋게 본 거겠죠. 네, 그래서 딱 만났는데 보니까 포천 퀸카예요. 그래서 자, 제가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자, 여기서부터 퀴즈가 들어갑니다. 제가 저희 아내를 만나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했을까요? 아니면 저희 아내가 저를 만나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했을까요? 이거 자, 한 번에 대답하시면 안 돼요. 좀 생각하셔야 되고, 한 번에 그냥 막 대답하시면 제가 좀 서운할 것 같아요. 네, 제가 노력했을까요? 저희 아내가 노력했을까요? 네, 그래도 생각 안 하시고 그냥 대답하시네요. 네, 맞아요. 제가 노력했습니다. 퀸카 만나려면 제가 노력해야죠. 자, 네, <laughs> 제가 노력한 거예요. 즉, 제가 을이었고요, 저희 아내가 갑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자신들이 을의 위치로 내려갔고요, 이방 민족을 갑으로 여긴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과 사귀며 살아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항상 그들이 갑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방 민족과 관계하기 위해서, 사귀기 위해서, 그들과 섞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방 민족의 발을 붙들고 안 놔준 겁니다. 안절, 어, 안달복골 못한 거예요. 지금요, 계속해서 그들의 바짓가랑이 잡고요, 우리랑 제발 교제해줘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과 함께 사귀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시 그 죄를 지었다라는 거예요. 너무 열심히 노력해서 그 죄를 지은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죄를 지은 게 아니고요, 내가 을의 위치에 가면서까지 노력하면서 그들과 섞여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 일에 방백들과 고관들이 더욱 으뜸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앞장섰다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에요? 이 죄를 짓는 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성전만 지으면 다 되는 줄 알았습니다. 성전만 재건하면 자신들의 신앙이 달라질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들의 삶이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삶이 달라지기 위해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성전을 재건하고 그것으로 끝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가지 않았고요. 하나님 말씀 듣고 결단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나님 앞에 치열하게 몸부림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기도에 무릎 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요, 다시 이전의 죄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에스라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요. 에스라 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에스라가 눈물로 기도합니다. 옷을 찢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통곡합니다. 자신들의 모습이요, 다시 이전으로 돌아간 그 모습이 너무 가슴이 아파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합니다. 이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함께 그 자리에 나와요. 그리고 함께 눈물로 기도합니다. 함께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요, 이때 한 사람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이냐? 스가냐라는 인물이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일어나서 에스라에게 나, 찾아옵니다. 그리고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지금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또 에스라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지금요, 스가냐라는 사람이요, 에스라 앞에 찾아와서 자신들의 죄를 인정합니다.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비록 자신들은 죄를 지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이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해요. 죄를 지었는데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이스라엘에게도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이 문장에 해답이 있는데요. 아직도라는 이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어떤 의미이냐? 바로 지금 이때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분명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는 바로 지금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듣고 돌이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방의 여인들 다 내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이방의 민족들과 섞여 살던 것 지금 끊어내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오겠다라는 거예요. 나중에 돌아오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결단하게, 결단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지금 결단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라고 지금 스가냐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요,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요청해요. 우리 에스라 십 장 사 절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에스라 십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아멘. 스가냐가요, 에스라에게 요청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일을 하길 원합니다. 지금 바로 당신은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다시 들려주시옵소서. 다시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러면 우리가 지금 듣고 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듣고 움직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스가냐는 말합니다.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여기서 돕다라는 의미는요, 그저 일하겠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면 우리가 지금 그 말씀에 반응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내겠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전해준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는 이스라엘의 결단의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바로 지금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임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오늘 우리들이 끊어야 할 죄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들이 깨뜨려야 할 나만의 우상은 무엇입니까? 오늘 나의 가정, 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 우리도 모르게 열심히 짓고 있는 죄악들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바로 지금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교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어요. 신앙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거기서 끝났어요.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제 성전이 지어지고요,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함께 힘을 내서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함께 마음을 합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지금 바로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의 무릎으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바로 함께 하나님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소망임을, 유일한 소망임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과거에 머무르지 맙시다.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맙시다. 그리고 오늘에 안주하지 맙시다. 내일, 우리는 내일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들 지금 바로 지금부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안주하면요, 고인물은 썩게 돼 있습니다. 안주하면요, 도태되게 돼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바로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여 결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 삶으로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육 년 다가올 새해를 그 결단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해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으로 삽시다. 하나님 앞에 나와 삽시다. 내 힘으로 살아가지 말고, 내 뜻대로 살아가지 말고, 죄악과 우상 가운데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으로 살아내는 한 해 되기를, 매일매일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나의 백성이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가사를 생각하며 우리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오늘 결단합니다. 이 시간 결단합니다. 이 시간 결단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고백하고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 되길 바랍니다.